안녕하세요. 웃골농원입니다. 오늘은 밤을 까고 있어요. 왜 까느냐? <laughs> 얼마 있으면 추석이 돌아오잖아요. 추석 때 쑥송편 해 먹잖아요. 그래서 오늘은 쑥송편을 좀 만들어 먹으려고 밤을 열심히 까고 있습니다. 깔 때는 기계로 한번 돌려서 이렇게 이런 감자칼을 이용해서 까는 거예요. 장갑을 한쪽 끼고 이렇게 해서 칼 살살살살살살 쳐주면은 아주 잘 까져요. 깨끗하게. 그래서 이렇게 까고 있는 거예요. 예, 이렇게 해서 이제 이 밤을 까가지고 한번 소쿠리에다 찝니다. 쪄서 거기다가 이제 뭐 소금 조금 넣고 단 거 좋아하시면 설탕 조금 넣고 해서 같이 이제 찐 데다가 이제 그걸 넣고선 으깨요. 으깨서 고무를 만들어서 송편을 만드는 겁니다. 예, 쑥송편 한번 만들어 볼게요. 조금만 기다려 주세요. 옛날부터 우리 몸에 좋다고 해서 많이들 드셨잖아요. 뭐 쑥 송편도 해 먹지만 쑥개떡이라든가 쑥절편이라든가 뭐 쑥이 사람한테 참 좋아요. 몸도 따뜻하게 해주고 순환도 잘 되고 뭐 좋다 보니까 쑥을 찾으시는 분들도 많고 요즘 근래에 모시도 찾으시는 분들이 많은데 또 추석 명절 하면 송편이 빠질 수가 없잖아요. 그래서 이제 뭐 쑥으로 이제 동부나 이제 다른 게 있으면 쑥떡을 해 먹으면 좋지만 당장 없을 때는 또 이제 이렇게 이 깨도 넣고 하기도 하고 그때그때 맞춰서 넣거든요. 근데 이제 저희 같은 경우에는 이제 밤 농사를 짓다 보니까 유기농 밤을 이렇게 그 전에 친정에서 엄마가 이렇게 떡 해주시고 그럴 때 송편 만들어 주실 때 그때 되면 밤이 나와요. 밤 나오니까 밤 주워다가 그걸로 송편 속을 넣으시더라고요. 그래서 해놓으면 그게 되게 맛있더라고요. 달짝지근하고 포근포근하고 그래서 많이 먹던 생각이 나요. 깐 밤은 씻어서 깨끗하게 씻어서 이렇게 찜바리에다가 올려놓고 이렇게 다 올려놓고요. 찔 거예요. 이렇게 해서 쪄주면 되고요. 요거 다 익으면은 제가 다시 또 영상을 찍을게요. 이렇게 해서 가스불을 켜서 뚜껑을 덮고 이렇게 뚜껑을 덮고 찝니다. 예.
이렇게 해서 찌는. 네, 이제 거의 드디어 밤이 다 쪄진 것 같습니다. 한번 확인을 해보겠습니다. 우와, 잘 끓고 있죠? 이제 한번 불을 끄고 맛도 한번 봐야 되겠죠? 뜨거우니까 이렇게 해서, 아우 뜨거, 아우 뜨거. 아주 잘 익었어요. 아주 맛있게 잘 물렀어요. 이렇게 이게 빵 구워야 되니까 깊이 낼 거니까 이렇게, 어우 뜨거. 잘 익었습니다. 예, 예. 그러면 이어서 이렇게 담그면은 빵것이거든요. 이렇게 해서 깊이를 내는 거예요. 씹히는 맛도 좋고 고소한 맛도 나고 고소하고 달콤하고 해서 어렸을 때는 <laughs> 참깨로 엄마가 이걸 해주시면 저희는 이제 밤하고 깨 들어간 건 잘 먹는데 <laughs> 콩 들어간 건 어렸을 때는 잘 안 먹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요즘 아이들도 보면 깨 들어간 걸 좋아하더라고요. 이렇게 몇 번만 이렇게 해주면 이렇게 잘 빵꺼져요. 이 정도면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해서 빵궈줍니다. 네. 여기에다가 깨소금에다가 설탕을 한 수저, 두 수저 정도 넣어서 이렇게 꿀을 섞어줘요. 이렇게 해서 속을 준비해서 준비를 해두고요. 이렇게 하면 속은 이거는 준비. 그리고 밤도 국물을 만들 건데요. 이렇게 다 익었으면 이렇게 익혀주세요. 익혀주는데 여기다가 이제 소금을 넣을 건데요. 소금은 너무 짜지 않게 조금만 이렇게 넣어주고요. 그다음에 이 설탕도 한 수저 정도, 원래 밤이 다르니까 한 수저 정도만 이렇게 넣어주세요. 뿌려주고 정도 넣고요. 그 다음에 이거를 이제 다시 이렇게 해줘요. 그러면 여기 이제 골고루 간도 배고 이 밤 벗겨져서 이게 속을 만들 수가 있는 거예요. 이렇게 깊이를 만드는 거지요. 말 그대로 송편 깊이 만드는 거 밤으로 이렇게 만들면 쉬워요.
간단하죠? 이렇게 해서 이제 송편 만드는 일만 남았습니다. 이런 식으로 해서 하면 됩니다. 그다음에 한번 뒤집어져 볼까요? 네, 됐나 안 됐나 이렇게 한번 뒤집어서 속에 다 안 빵가진 거 있으면 한 번 더, 한 번 더 이렇게 빵가주면 돼요. 이런 식으로 흩어주는 거죠. 이렇게. 네, 됐습니다. 이제 이 정도로 해서 하면 될 것 같아요. 아, 잘 됐네요. 잘 됐어요. 아주 잘 된 것 같습니다. 이렇게 해서 만들 건데요. 여기 이렇게 해서 동글도 이렇게 비벼서 여기다가 이제 이 밤 속 만들어 놓은 거 있잖아요. 그거를 이렇게 넣는 거예요. 넣어서 꼭꼭 눌러서 그다음에 이거를 이렇게 한번 이렇게 이렇게 만들어요. 그다음에 이렇게 꼭꼭 저주세요. 그래야 이 송편 살에 밤도 스며들고 같이 뭉쳐져서 터지지도 않고 맛있게 잘 돼요. 쫀득쫀득하고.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했잖아요. 어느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손을 딱 이렇게 쥐고 여기다 놓고 이렇게 딱 해서 꼭 눌러주세요. 여기도 이렇게 해서 꼭 눌러주세요. 그러면 이렇게 예쁜 송편이 됩니다. 한번 봐보세요. 이렇게, 예, 이런 송편이 되는 거예요. 차곡차곡 넣는 겁니다. 이 밤은 얼추 만들어 놨고요. 요거는 이제 참깨로 또다시 송편을 만들고 있습니다. 꼭, 꼭, 꼭 눌러서 이것도 참깨도 이렇게 꼭꼭 주물러줘요. 그래야 쌀하고 피하고 속하고 이제 같이 엉거붙어서 좋아요. 이렇게 해서 그 다음에 꼭 눌러서 꼭 눌러서 이렇게 만들어주는 거예요. 이렇게 그 다음에 또 이렇게 만들어주세요. 이렇게 이렇게 만들고 있습니다. 꼭 쪄서 꼭, 꼭, 꼭. 됐다. 이 정도. 이렇게 다 만들어서 솥에다 딱 맞춰서 앉히고 뚜껑을 덮어주고 찌기만 하면 돼요. 이렇게 따로 옆에다 붙이고 그래야 되는데 그런 거 안 해도 되고 잘 너구리가 맞아서 다 쪄줄 거예요. 자, 드디어 떡이 다 쪄졌습니다. 이제 불을 끄고 열어볼까요? 우와, 오, 숙성편 맛있게 잘 쪄진 것 같아요. 보세요. 오, 맛있겠죠? 와, 맛있게 잘 쪄졌습니다. 와, 여기 밤도 보이네요. 아주 잘 쪄졌습니다.
찍는 거야?
네, 드디어 예, 쑥떡 숙성편 완성이 되었어요. 완성이 담아서 이렇게 접시에다 담아놨는데요. 마침 저희 옆지기님, 웃골지기님 산에서 풀 깎고 내려오셨어요. 그래서 숙성편 만들어놨으니까 한번 맛이 어떤가 품평회를 하려고 해요. 그래서 좀 어떠신가 한번 맛 좀 보시라 할게요. 예, 한번 드셔보세요.
아, 이거 힘들게 저 풀 갖고 왔는데요. 와, 이 힘든 쑥송편을 했네요. 야, 아, 냄새도 좋고.
하나도 안 힘들어요. 네. 맛이 어떤가요?
와, 쫄깃쫄깃해. 이게 어디 꿀이에요?
쫄깃쫄. <laughs> 그렇게 맛있어요?
네, 진짜 맛있어요. 아, 그리고 쑥향이, 아, 진짜 좋네.
아, 예. 아, 좋아요?
아, 이번에 추석 때는 많이 하세요.
아, 한번 드셔보세요.
아, 평상시엔 쑥 별로, 떡 별로 안 좋아하는데요.
국물도 저희가 밤하고 깨를 넣었어요. 그 맛이 어떤가요?
아, 쑥을 직접 뜯어서 하니까 진짜 맛있다.
예. 국물은요?
고무는 꿀이야, 꿀.
아, 그래요?
좋아요.
아,
아, 10개를 먹것이오. 너무 맛있어갖고.
땀이 아직 채 가시지도 않았는데 <laughs> 떡을 갖다 주고 먹고 그러고.
<laughs>
예. 예, 천천히 맛있게 드세요.
빨리빨리 먹어야죠.
이상입니다.